안녕하세요. 상산 개운명리입니다. 오늘은 겨울에 핀 꽃 한 송이 을해일주 이야기입니다. 우선 글자의 모습을 보면 을목은 생명력이 강한 풀, 꽃. 강하지는 않지요. 그렇지만 유연합니다. 해수는 큰 물이지요. 생각, 지혜의 영역입니다. 합치면 을해입니다. 풀 한 포기가 큰 물에 뿌리를 담그고 둥둥 떠다니고 있는 모습입니다. 연약해 보이지만 어떻게든 살아갑니다. 외유내강. 이 을해일주는 어떤 생각으로 물 위를 둥둥 떠다니고 있는지 지장간의 속마음을 알아보겠습니다. 정재로 무토가 있고요. 갑목, 겁재, 그리고 임수, 정인이 있습니다. 정재가 있으니 꼼꼼하고 욕심이, 돈 욕심이 있겠지요. 그리고 겁재가 있으니까 음, 나는 쟤를 분탈하는 어떤 그런 성향이 있겠고요. 그리고 바른 마음, 착한 마음, 공부하는 마음, 정인도 있습니다. 이 지장간 세 개의 모습을 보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을해의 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복잡한 마음, 인간적인 고뇌, 그리고 모순덩어리. 왜냐하면 나의 가장 중요한 무토를 그 겁재가 극하고 있잖아요. 근데 나의 인성이 그 겁재를 부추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겁재를 미워할 수가 없습니다. 비록 내 재성을 넘보지만 또 재극인을 막아주잖아요. 겁재는 나의 자제력. 만약에 을해일주의 공부를 예로 든다면 내가 정인 임수로 공부를 하려고 해요. 근데 무토 정재가 와서 막 극하는 거예요. 놀자고 공부하지 말라고. 그러면 그런 정재 무토를 막아줄 수 있는 게 겁재입니다. 그리고 나는 그런 그 겁재를 내 인성이 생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그 정재를 나의 아내, 나의 돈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게요. 그렇다고 하면 그 정재, 내 아내, 내 돈을 겁재 도둑놈이 옆에서 그, 극하고 있잖아요. 가져가려고. 정인은 그런 겁재를 생하고 있고요. 아는 게 병이 되는 거죠. 이런 모습이 을해일주의 사고 패턴입니다. 그래서 나는 돈을 벌 테다 이렇게 <laughs> 하는 사람도 없고요. 사람이 천박하고 세속적이진 않지요. 그리고 이런 모순적인 생각을 돌리고 돌리고 하다 보니까 철학성이 생겨나는 거고요. 온화하고 점잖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을해일주는 일지 정인입니다. 일지가 정인이면 남자는 고부 갈등이 있다고 하잖아요. 바로 이런 모습이랍니다. 배우자 자리에 엄마가 앉아있으니까, 정인이 앉아있으니까 그 정재, 부인은 화가 나겠죠. 그래서 정인을 극합니다. 시어머니죠. 그러면 그 시어머니 정인은 나를 부추깁니다. 비겁. 그러면 나는 다시 정재, 내 부인을 극한답니다. 을해일주의 이런 삶의 패턴은 그 양친 부모 사이에서 나타나는데요. 정재는 아버지고 정인은 엄마잖아요. 재극인, 아버지가 엄마를 괴롭히잖아요. 그러면은 그 속에서 그 혼란스러워하는 겁재, 나의 모습, 마음 상한 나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을해일주는 다 늙어서도 자기 부모님에 대한 애증이라든지 한쪽 부모에 대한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런 모습을 을해일주의 글자로 본다면 작은 풀 을목에게 해수는 너무너무 깊고 큰 물입니다. 어머니의 과도한 사랑. 그런데 정인 해수 속에 겁재가 들어있잖아요. 겁재는 또 다른 나의 자아입니다. 그런 겁재를 정인이 열심히 생하고 있지요. 엄마가 잘해주면 잘해줄수록 더 섭섭하답니다. 또 겁재를 내 형제로 본다면 잘 나가는 내 형제를 엄마가 막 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을해는 어, 질투심, 시기심이 많이 있습니다. 내가 정인이니까요. 마땅히 내가 받아야 될 걸 남이 받으니까, 다른 형제가 받으니까 잘 삐집니다. 사실 인성일주들은 좀 자기중심적이지요. 좀 이기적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자기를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들이지요. 받는 게 당연한 사람들. 겉모습 을목에 명랑함이 있다면 속마음 속에는 전혀 다른 모습의 겁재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겁재는 <laughs> 미워할 수가 없잖아요. 재극인을 막아주니까. 지장간 속에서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인과관계가 존재합니다. 그러한 생각의 수레바퀴를 막 돌리는 거예요. 끊임없이. 이렇게 인성이 차고 넘치는 을해일주에게 또 인성이 들어온다면 이 사람은 좀 직업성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식신, 상관이 필요하잖아요. 몸으로, 기술로, 말로. 이렇게 지지가 인성 기운으로, 수기운으로 흐르고 있다면 진로를 결정할 때요. 적성도 고려해서 학교를 졸업하면 바로 자격증 주는 학과 있잖아요. 그런 것이 좋겠습니다. 그런 거를 많이 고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 사람은 일지 정인이니까 자격증이니까요. 공부. 제 주변에 을해일주가 있거든요. 근데 그분이 을해일주는 진짜 좋은 게 하나도 없다. 그러고 음, 실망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옛날 농경사회에서는 정착을 해서 살아야 사람 구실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정착을 하고 살아야 농사도 짓고 그리고 자식도 낳고 일거리, 식신도 생기고요. 그리고 부도 축적하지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을해일주는 정말 불리하지요. 정착하지 않은 부평초 같은 모습이니까 식신도 꽝이고 재성도 꽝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 관성, 그 명예, 벼슬 이런 거는요, 그 공망입니다. 그리고 내가 앉아있는 곳, 그 을해 그 자리가 사지거든요. 그 자리는 내 경쟁자 갑목에게 그 장생지입니다. 나는 진짜 경쟁력도 없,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이번 생은 망한 건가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이 변했답니다. 바뀐 시대에 맞게 새로운 잣대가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을해일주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첫째, 고인물 해수로 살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적극적으로 자신의 역마성을 이용하기. 이 시점에서 또 하나의 딜레마가 생기지요. 나는 그 사지에 앉아있는 사람입니다. 내 육체가 죽었다는 얘기지요. 실제로 죽은 건 아니고요. 육체노동 불리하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어쨌든 몸빵이라도 돼야 내가 돌아다니죠. 역마성을 쓰지요. 퍽퍽하죠? 그 대신 정신적인 영역이 굉장히 파워풀하답니다. 이 역마성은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정신적 역마, 또 하나는 물리적 역마입니다. 정신적 역마는 아는 거를 전파하는 거죠. 교육, 뭐 종교, 그리고 출판, 방송, 예술, 의료, 활인, 그 밖에 다양한 영역 많지요. 이 해수가 드러나지 않는 그런 물상이잖아요. 그러니까 전문직이라고 해도 정신적인 영역에 조용한 지도력을 가진 그런 직업이 어울립니다. 그런 분이 많고요. 그러면 물리적 역마는 실제로 그 현실 세계에서 물건이 왔다 갔다 움직이는 이동, 배달 뭐 이런 거입니다. 여행, 관광 뭐 다양하겠죠. 운수사업을 하시는 분도 있고요. 자기만의 자격증을 가지고 조용히 여기저기 그 프리랜서처럼 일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을해일주에게는요, 역마성, 정인의 자격증, 이 안에 돈도 있고 그리고 먹거리도 있고요. 그리고 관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천라지망살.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천라는 술해, 지망은 진사. 계절이 바뀌는 시기이니 조심하라 그런 뜻입니다. 그 경계선을 넘는 시기이니까 일시정지, 방어적 자세를 취해야 되는 시기. 그래서 만약에 내가 지지에 술해라는 글자를 가지고 있다면 음, 나는 일시정지 그 시기에 태어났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경거망동하면 안 되겠죠. 하늘이 쳐놓은 그물에 갇힌 사람이니까 그 모습 그대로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을해일주는요, 이미 해수를 가지고 있죠. 술토가 오면 천라가 됩니다. 이미 원국에 술해라는 글자를 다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겠지요. 이 사람은 이거를 그 직업성으로 써야 됩니다. 왜냐하면 술해가 있다는 것은 내가 고립되거나 아니면 내가 적극적으로 남을 고립시키거나, 그러므로 직업으로는 활인, 검경, 그 살생대권 있죠? 그런 것도 되겠네요. 그런데 내가 어디 속해 있는 것도 없으면서 내가 이 시기에, 그 라망 시기에 막 출세하고 싶다, 뭘 얻고 싶다 그러고 막 나서면 그거 진짜 운 안 좋은 겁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그 무술년이 있고 기해년이 있었지요. 가깝게. 천라지망살의 입장에서만 그 말을 풀어보겠습니다.
제 주변에 정치 지망생 임술일주가 있습니다. 진술충이 있고 그리고 라망도 깔았어요. 무술 기해년에 스스로 자숙하지 않으니까 감옥에 갔습니다. 실제로. 라망과 충운이 겹치면 진짜 좋을 수가 없겠죠. 또 여성분 한 분인데 이분도 관이 정말 중중하지요. 술의 천문도 중중하게 깔았네요. 이 라망 기간에 서울에서 근무하다가 지방의 작은 그 기관으로 그 스스로 내려왔답니다. 그러면 인성이 중중한 을해일주는 이 기간 동안에 뭐 했을까요? 아마 혼자 조용히 고립되어서 외롭게 공부를 했을 것 같습니다. 또 그래야 하고요. 자기 자신이 왜 그 스스로 고립되는지를 알고 공부를 하러 가고 직장을 바꾸고 그러면 더 좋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을해일주는 충형에 매우 취약하답니다. 을목이라 금기운에 약한 건 아시죠? 그리고 을의 입장에서 사화가 와서 충하면 사해충이잖아요. 충이 다 나쁜 건 아닙니다. 득과 실이 있지요. 그러나 을해일주에게 충은 음, 별로 좋은 건 없답니다. 만약에 원국에 사해충이 이미 세팅되어 있다면 월지 일지에 늘 글자의 움직임을 보면서 음, 조심해야 되겠죠? 아마 기해년에 어떤 일을 겪으셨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너무 운이 안 좋다 그러면은 해외로 나가는 것도 권합니다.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